네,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 짱목과 말씀수다의 시간입니다. 이제 십일월도 다 지나게 되고 십이월 달을 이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십일월 마지막 수요일 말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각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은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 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할지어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아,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얼마 남지 않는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어, 어떤 사람이 와서 이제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묻자 예수님은 어, 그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좁은 문을 택해서 들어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좁은 문으로 가는 것이 에, 결국은 바른 신앙생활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어, 우리 청년들이라든지 다음 세대 아이들이 에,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고 얘기할 때에 해주고 싶은 얘기는 좁은 문을 택해라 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어요. 마태복음 보면 그 좁은 문은 협잡하고 그러나 생명이 있는 그런 곳이다라는 거예요. 생명이 있는 곳을 택해야 한다. 돈을 많이 주는 곳이 아니고 편한 곳이 아니라 아, 생명이 있는 곳을 택할 때에 생명이 다시 일어나게 되어 있고, 그래서 어, 결국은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막 충격적인 얘기를 해줘. 어, 누군가가 계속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집주인한테. 근데 모르겠다는 거예요. 사실 당신 내가 잘 알고 길거리에서도 내가 배웠고, 근데 나는 너를 모르겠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어, 그러면서 어, 이제 에, 너희가 근본적으로 아주 굉장히 에, 처음부터 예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잘된 것처럼 보이지만 어, 먼저 된 자가 나중된 자가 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 자도 있겠다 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헤롯의 이야기를 어, 함께 나누게 되고, 헤롯은 이제 여우로 소식을 이제 소리를 들으면서, 그러면서 헤롯에 대해서 어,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장면을 오늘 우리에게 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짊어지러 가야 되는 상황이 되어서 이제 하루, 이틀, 삼 일, 그리고 선지자는 어, 예루살렘에서 죽어야 한다라는 그러한 선지자의 말씀을 따라서 어, 예루살렘으로 가야 될 예고편을 말씀하고 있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의 말씀입니다. 아, 결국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은 좁은 길로 들어가라고 하는 것이었고, 그 좁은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서 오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를 살릴 수 있었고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는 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데 좁은 길을 택하는 것이 예수님이 가신 길과 똑같은 거다. 어, 세상에서 좀 들어보지 못한 방식을 택하는 거죠. 제가 늘 얘기하지만 만약에 또 동일한 사람이 누구랑 같이 똑같이 진급 대상일 때 나는 내가 어, 나중에 하겠다라고 먼저 얘기를 할 때 그 사람도 그 주변 사람도 미쳤다고 하겠지만 굉장히 다른 사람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이것은 굉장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될 거다. 아, 왜 뭐 거기 올라가서 우리가 더 올라가서 좋은 일을 하면 되겠죠. 뭐 그런 것도 괜찮지만 어떻든 간에 세상과는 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생활선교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그것을 감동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좁은 길로 예수님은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좁은 길은 헤롯이 계속적으로 위협해도 그 위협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 여우 같은 헤롯을 이제 넘어서서 그래서 이제 어 십자가의 길을 짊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좁은 길을 간다는 것은 십자가에, 자기 십자가의 길을 짊어지고 가는 거예요. 그 자기 십자가를 짊어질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암탉이 계속적으로 그 알을 모두 모았지만 그 모이지 않았다라고 한탄을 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살면서 사실 목회하면서도 굉장히 많이 느끼는데 서로 이렇게 하나가 되게 하려고 애를 써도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목회가 그러면 어, 어떤 거냐? 좁은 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사람을 만, 만지는 직업이기 때문에 좁은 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같이 모으고 애쓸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무엇보다 아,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 예수님의 제자로 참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그러한 삶에 대해서 우리가 결단하고 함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으며 우리가 우리의 십자가를 달게 지고 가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찬송가 있잖아요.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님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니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가 대답하는 거예요. 주님, 내가 따르겠습니다. 이거는 부, 구체적인 거예요. 죽기까지 따른다. 내가 좁은 길로 가겠다. 자기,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겠다. 세상 사람보다 잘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또 더 어, 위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삶으로 살아가겠다. 그러면 주님이 높은 상자에 올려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스스로 낮은 곳으로 가게 되면 내가 너를 높이리라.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우리 스스로 높아지는 게 아니라 좁은 길로 택했을 때 하나님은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더 높여주신다. 적어도 우리 지체들이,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그러한 좀 다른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좁은 길을 택하도록 우리 지체들 부모님들이 잘 인내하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많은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일월 한 해를 잘 보내고 십이월 달도 주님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를 늘 생각하고 살아가는 그런 귀한 은혜들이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잘 기억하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은혜들이 있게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